친구들, 여기가 어디게요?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놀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했던 이공일팔 파인데이 페스티벌입니다. 유라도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나기 위해서 페스티벌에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올림픽공원에 왔는데요. 바로 파인데이 페스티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엄청 많이 와 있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볼 생각하니까 마음도 너무너무 설레고 음, 기대되는 것 같아요. 친구들도 즐길 준비 됐죠? 그럼 우린 잠시 후에 만나요. 안녕! 이공일팔 파인데이 페스티벌은 우리 어린이 친구들과 엄마 아빠까지 한자리에서 여러 가지 공연과 먹거리 등을 편히 즐길 수 있도록 마련한 축제였답니다. 친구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시크릿 쥬쥬와 다이노코어 뮤지컬도 볼 수 있었죠? 그 가운데 유라도 우리 친구들과 만날 수 있는 무대를 마련했어요.
여러분, 누구 만나러 왔어요? 누구 만나러 왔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정말 보고 싶어하고 만나보고 싶어하는 유라 언니, 유라 누나를 만나볼 텐데요. 여러분,
유라를 보러 정말 많은 친구들이 와주었더라고요.
유라야, 유라 언니, 유라 누나 나와주세요. 박수! 와!
우와! 친구들, 유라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라야놀자의 유라입니다.
네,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너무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고요. 우리 친구들 유라가 그동안 정말 보고 싶었거든요. 유라 누나 보고 싶었어요? 유라도 진짜 보고 싶었어요. 오늘 이렇게 기쁜 날, 또 날씨도 좋고 친구들과 함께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기분 좋고요. 오늘 아주 재미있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라가 가장 좋아한다고 이야기했던 공룡은 누구일까요?
어?
파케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안킬로사우루스. 안킬로도 아닙니다.
아니에요.
스테고사우루스. 네, 정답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야, 하나, 둘, 셋.
네. 정말 안 되면 어떡해, 통과, 통과.
안 되네. 통과, 통과. 지금 시간이.
네, 자, 이렇게 해서 시간 끝났습니다.
유라도 친구들하고 재밌는 시간을 보내려고 퀴즈와 게임을 여러 가지 준비했었는데요. 친구들뿐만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들께서도 열정적으로 참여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답니다.
구, 팔, 칠, 육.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와 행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래요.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네.
또 유라와 함께 즐거운 시간 어, 생기면 초대해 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친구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자, 마지막으로.
친구들, 오늘 드디어 이제 파인데이 페스티벌 무대를 마치고 내려왔는데요. 정말 많은 친구들과 부모님들이 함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고요. 날씨도 어, 무덥고 어, 부족한 면도 있었는데 친구들이 항상 응원해주고 또 즐겨줬던 것 같아서 유라도 오늘 기분 좋게 어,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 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날까지 유라의 놀자도 꾸준히 사랑해주세요. 안녕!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선플 댓글 I love you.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슝 슝 슝 슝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뽕 뽕 뽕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 위를.